기적을 부른 짧은 정적 스튜디오를 넘어선 시대의 광장. 가수 강문경이 마이크를 쥐고 깊게 숨을 들이쉬던 그 짧은 찰나의 정적은 단순한 무대 시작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스튜디오를 가득 채우던 조명마저도 그 순간만큼은 숨을 죽였고 카메라 뷰파인더 너머로 그의 무대를 지켜보던 수백만 시청자들이 마치 하나의 심장처럼 동시에 가슴을 움켜잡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 첫 소절이 흘러나왔을 때 그는 노래가 아닌 기적 그 자체를 불러낸 것입니다. 전광판에 찍힌 시청률 숫자는 거대한 파도를 타고 폭발적으로 솟구쳤고 브라운관 앞에 앉아있던 노인들은 굳은 등뼈를 세운 채 무릎을 꿇고 눈물을 삼키는 경이로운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저 목소리는 인간의 것이 아닐 것이라며 떨리는 손으로 리모컨을 놓쳤고 누군가는 이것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는 메시지라며 한국과 일본 양국의 국경선을 무너뜨리는 듯한 뜨거운 환호를 보냈습니다. 강문경이 노래한 무대는 더 이상 단순한 방송 스튜디오가 아닌 한 시대의 모든 감정을 아우르는 거대한 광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한국과 일본 국민들은 낱낱이 갈라져 있던 오래된 감정의 골을 봉합했고 가슴 깊은 곳에 남아있던 상처를 얼음처럼 녹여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화해와 위로 그리고 세대를 관통하는 공감이라는 강력한 문법이 담겨 있었기에 언어가 서로 달랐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순간도 하모니가 깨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가난과 노동의 언어로 새겨진 목소리 강문경은 어디에서 왔는가? 그렇다면 이토록 놀라운 울림을 가진 목소리의 주인공 강문경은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의 삶의 이야기는 천구백팔십오 년 전북 순창의 작은 골목 햇볕이 제대로 들지 않던 초라한 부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 하루하루는 땀으로 새겨진 고된 노동의 언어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남들처럼 귀한 레슨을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지만 할머니가 운영하시던 단골 식당 밖에서 울려 퍼지던 옛 가요의 곡조를 귀로 베껴 자신의 목구멍 안에 끈질기게 새겼습니다. 학교가 끝난 뒤에는 매일 버스 종점까지 먼 길을 걸어가야 했고 그 길 위에서 그는 세상으로부터도 심지어 부모로부터도 제대로 보호받지 못한 채 상처 입은 자신의 꿈을 꾹꾹 씹어 삼키며 견뎌냈습니다. 하지만 그의 폐 속 깊은 어딘가에는 누가 아무리 꺼버리려고 해도 다시 끈질기게 타오르는 봉숭아 씨앗 같은 강인한 불씨가 숨어 있었습니다. 중앙대학교에서 연극영화를 전공하던 대학생 시절 그는 무대 미끄럼 방지 테이프 사이에 쭈그려 앉아 여전히 트로트 곡조를 흥얼거렸습니다. 주변의 친구들은 트로트를 시대착오적인 낡은 감성이라며 손사래를 치고 멀리했지만 그는 트로트를 낡아버린 음악이 아니라 우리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음악이라 부르며 자신의 굳건한 신념을 지켜나갔습니다. 무명 가수로 활동하던 시절 지하 단칸방에서 그는 새벽 세 시마다 물 한 컵으로 자신의 울음을 삼키며 고독한 시간을 버텨야 했습니다. 현역가왕 오디션 일 차 예선에서 이미 참가자 여덟 명이 노래를 부른 뒤 그는 묵묵히 자신의 차례를 기다렸습니다. 번호표 오백구십칠 번 낡은 구두와 싱크로율 영 퍼센트의 스포트라이트 조명 아래에서 그가 첫 소절을 뱉어내자 심사위원들은 일제히 손에 쥐고 있던 볼펜 소리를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소리에는 처절한 인생의 하강과 황홀한 희망의 상승이 교차했고 오랜 세월 동안 그의 영혼에 눌러붙어 있던 감정의 언어들이 한꺼번에 폭발적으로 솟아오르는 듯했습니다. 합격 불합격 여부 따위는 이미 그 순간 중요한 결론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노래가 지닌 깊은 함의는 인간의 한계를 넘어섰고 심사위원 중 누군가는 이 친구에게서 내가 잃어버린 인생이 들렸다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렇게 그는 현역가왕의 왕자 자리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시상식장을 걸어 나왔습니다. 우승 직후 가장 먼저 전화한 사람은 고향에 계신 어머니였습니다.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그는 늘 어머니께 먼저 밥은 드셨어요라고 묻는 효심 깊은 아들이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어머니는 전화를 쥔 채 주저앉아 하염없이 흐느끼며 아들의 성공을 기뻐했습니다. 한일가왕전과 운명의 잔혹함, 텅 빈 무대 위의 약속. 시간은 빠르게 흘러 일본에서는 수많은 제작사가 한일가왕전이라는 이름 아래 국가적인 자존심을 건 대결의 방아쇠를 당겼습니다. 일본 어느 방송국 대기실에서 프로듀서는 한국인 출연자 단 한 명이 과연 국면 전체를 바꿀 만큼의 힘을 가질 수 있겠느냐는 회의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대답은 결과가 이미 증명해 주었습니다. 강문경이 무대를 단 세 번 뒤흔들자 오사카의 아줌마들은 요나베 즙 저녁 식사를 위해 끓이던 전골 냄비를 엎었고 도쿄의 샐러리맨들은 전철이 멈춘 줄도 모른 채 휴대폰 라이브 스트리밍에 몰입했습니다. 유튜브는 반나절 만에 추천 알고리즘이 강문경 단독 채널처럼 변색되었고 트위터에서는 해시태그 강문경 영접 실패가 실시간 트렌드 일 위를 찍었습니다. 일본에서 제일 가는 레전드 가수는 백스테이지에서 저 목소리는 인간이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며 경의를 표하며 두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프로듀서는 기쁨에 방방 뛰다가도 머릿속 한구석에서는 이 놀라운 신드롬이 과연 일본 현지 무대까지 안전하게 이어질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을 놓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운명은 때로는 잔혹했습니다. 스케줄 조정 실패라는 단 한 줄의 공문이 전해졌고 강문경은 결국 예정되어 있던 일본 공연 출연 명단에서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공항 게이트 전광판에 뜬 텅 빈 센스 있는 글자가 마치 그의 일본 팬들의 심장을 찍어 누르는 듯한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일본 팬들은 도쿄 하네다 공항에서 빈 무대를 바라보며 한국어로 괜찮아요, 기다릴게요를 외쳤습니다. 그 절망 속의 합창조차 너무나 아름다운 울림이 되어 차라리 못 본 무대가 더 전설적이라는 새로운 신화를 낳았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아쉬움의 한숨을 토해냈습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바랐던 것은 두 나라의 박빙 승부였지만 현실은 강문경에게 헌정하는 프로그램처럼 되어버린 것입니다. 무대가 끝난 뒤에도 조명은 그의 이름을 떠올리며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공팔 초 매진의 기적, 돈보다 소중한 팬들과의 약속. 한국으로 돌아온 그는 늘 그랬듯이 시골집 마당에 먼저 갔습니다. 어머니가 끓여주신 된장찌개의 구수한 냄새를 맡으며 그는 무대를 할 땐 내가 영웅 같았지만 집에 오면 그냥 엄마 아빠의 아들이죠라며 진솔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소속사가 제시한 수십억 원대에 달하는 광고 계약서 위에도 그는 팬들과의 약속이 먼저라며 잠시 서명을 미뤘습니다. 그 와중에도 한일 양국 팬들은 기적 같은 연대를 이어갔습니다. 한국 팬카페 뽕신사랑과 일본 팬클럽 카무네는 온라인 동시 생방송을 열어 트로트 메들리를 합창했고 화면은 시간차 delay 속에서도 마치 한 공간에 있는 것처럼 아름답게 이어졌습니다. 강문경은 이를 보고 음악은 국경을 떠나 심장과 심장을 잇는 굳건한 다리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 티켓 오픈은 놀랍게도 공팔 초 만에 전석 매진되었습니다. 서버는 마치 폭풍이 몰아친 듯 다운되었고 예매창이 멈춘 사이 수만 명의 대기표가 허무하게 튕겨나갔습니다. 암표가 블랙마켓에 등장하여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지만 그는 정가 외 거래 금지라는 단호한 메시지를 담아 팬들에게 직접 편지를 띄웠습니다. 편지에는 돈보다 소중한 건 우리의 마음과 노래라 적혀 있었습니다. 수천 명의 팬들이 자발적으로 암표 신고 릴레이에 나섰고 온라인 커뮤니티는 양심 티켓 찾기 해시태그로 들끓었습니다. 그날 공연장에서는 심지어 난생 처음 트로트 공연을 보는 이십 대 커플이 강문경은 장르가 아니라 종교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무대 중앙 그는 화려한 엘이디 전광판 대신 단 한 줄의 조명 아래 섰습니다. 첫 소절이 흐르자 객석의 형형색색 펜라이트는 모두 내려지고 한밤의 우주 같은 깊은 어둠만 남았습니다. 어둠 위로 딱 하나 그의 목소리만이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그리고 관객들은 숨죽여 그의 노래를 들었습니다. 이 순간 모든 국적의 족보를 잃고 모든 존재는 강문경의 노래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통일되었습니다. 독도 합창 콘서트의 꿈, 심장과 심장을 잇는 음악의 힘. 공연의 마지막 곡 참회가 끝난 뒤 스포트라이트 한 줄기가 무대 중앙이 아닌 부모님 자리로 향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그는 부모님 품에 안겨 오늘도 엄마 아빠가 내 고향이야라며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객석은 꺼진 조명 아래에서도 눈물이 반짝거렸습니다. 누군가는 옆자리 낯선 이에게 등을 토닥여 주었고 누군가는 일본어 자막을 휴대폰에 띄워 옆자리 한국 할머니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언어가 서로 달랐지만 하모니가 단 한 번도 깨지지 않은 배경에는 강문경 노래가 가진 고유의 문법, 즉 화해와 위로 그리고 세대를 관통하는 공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밀레니얼 세대가 자신들의 알고리즘 플레이리스트에 강문경을 저장하면서 트로트가 이렇게 쿨한 음악일 줄 몰랐다고 열광했습니다. Z세대는 그의 영상에 재치 있는 음악을 덧씌우며 틱톡에서 율동을 추었고 팔십 대 할머니는 그 영상을 보며 세상이 변해도 노래를 향한 마음은 안 변하네라며 인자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의 파급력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넘어 경제 지표까지 흔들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육 개월 연속 일 위, 광고업계의 러브콜만 오십여 건, 일본 기업 니혼음악연구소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도 아시아 팬덤 경제 기여도에서 개인 아티스트 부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심지어 한일 관광청이 공동으로 발표한 교류 협력 보고서에는 강문경 효과 장이 따로 신설될 정도였습니다. 보고서는 그의 공연으로 발생한 여행 수요가 항공권 매진, 호텔 객실 점유율 상승, 소상공인 매출 증대를 이끌어내며 지역 경제에 미친 엄청난 영향을 상세히 정리했습니다. 학계도 그의 영향력에 주목했습니다. 동양문화연구학과는 포스트 K 트로트와 팬덤의 국경 초월성 세미나를 열었고, 서울대학교 사회학과는 그의 노래를 감정 공유 플랫폼에 비유하며 새로운 사회 통합 모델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꿈은 여전히 멈추지 않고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언젠가 독도에서 한일 양국 팬들이 함께 부르는 합창 콘서트를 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바다 위 바람을 타고 울려 퍼질 노래, 그리고 그 노래에 맞춰 파도 소리가 코러스를 얻는 상상. 팬들은 이미 독도 콘서트 추진위원회를 개설했고 온라인 모금이 시작된 지 열두 시간 만에 첫 목표액을 달성했습니다. 후원자 명단에는 한국 할머니 이름과 일본 대학생 이름이 나란히 올랐습니다. 국적 대신 노래 친구라는 호칭이 붙었습니다. 강문경에게 노래는 한때 자신의 절망적인 삶을 지탱하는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노래는 수많은 누군가의 절망과 고독을 이겨낼 수 있는 생존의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순창의 작은 골목에서 시작된 노동의 언어와 예술가의 탄생. 강문경의 목소리가 이토록 깊은 울림을 가질 수 있었던 근원은 그의 삶 자체가 처절한 서사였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전북 순창의 햇볕이 잘 들지 않던 초라한 부엌에서 시작된 그의 삶은 땀으로 새겨진 노동의 언어였습니다. 그는 귀한 레슨 한 번 받지 못했지만 할머니의 담밭에서 울려 퍼지던 옛 가요를 귀로 베껴 목구멍 안에 새겼습니다. 학교가 끝나면 버스 종점까지 걸어가야 했던 그 길 위에서 그는 세상으로부터도 부모로부터도 보호받지 못한 꿈을 꾹꾹 씹어 삼켰습니다. 하지만 그의 폐 속 어딘가에는 누가 꺼버려도 다시 타오르는 봉숭아 씨 같은 불씨가 있었습니다. 이 불씨는 그가 겪었던 모든 고난과 역경을 연료 삼아 그의 예술을 태우는 근원적인 힘이 되었습니다. 중앙대학교 연극영화과에서 연기를 전공하면서도 그는 무대 미끄럼 방지 테이프 사이에 쭈그려 앉아 여전히 트로트 곡조를 흥얼거렸습니다. 친구들은 시대착오라며 손사래를 쳤지만 그는 트로트를 낡은 감성이 아니라 숨쉬는 역사라 불렀습니다. 무명 시절 지하 단칸방에서 새벽 세 시마다 물 한 컵으로 울음을 삼켰던 그의 시간은 그의 목소리에 공감의 질감을 부여했습니다.
현역가왕 오디션 일 차 예선에서 낡은 구두와 영 퍼센트 싱크로율의 조명 아래 뱉어낸 그의 첫 소절에는 처절한 하강과 황홀한 상승이 교차했고 오랜 세월 눌러붙은 언어들이 한꺼번에 솟아오르는 듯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볼펜 소리를 멈췄고 합격 불합격 따위는 결론이 아니었습니다. 무대가 지닌 함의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며 누군가는 이 친구에게서 내가 잃어버린 인생이 들렸다고 중얼거렸습니다. 한일가왕전 국경을 초월한 눈물의 연대와 팬덤의 확장. 강문경의 진정한 파급력은 일본에서 터졌습니다. 한일가왕전이라는 이름 아래 자존심 대결의 방아쇠가 당겨진 방송국 대회실에서 일본 프로듀서들은 한국인 출연자 한 명이 국면을 전부 바꿀 만큼의 힘을 가질 수 있느냐고 회의했지만 대답은 결과가 증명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세 번 뒤흔들자 오사카 아줌마들은 요나베 전골을 끓이다 냄비를 엎었고 도쿄 샐러리맨들은 전철 멈춘 줄도 모른 채 휴대폰 라이브 스트리밍에 몰입했습니다. 유튜브는 반나절 만에 추천 알고리즘이 강문경 단독 채널처럼 변색했고 트위터에서는 해시태그 강문경 영접 실패가 일 위를 찍었습니다. 일본의 레전드 가수는 백스테이지에서 저 목소리는 인간이 내는 것이 아니다라며 두 손을 들어 올릴 정도였습니다. 비록 스케줄 조정 실패라는 한 줄 공문으로 일본 공연 출연 명단에서 사라지는 잔혹한 운명을 겪었지만 일본 팬들은 도쿄 하네다에서 빈 무대를 바라보며 한국어로 괜찮아요, 기다릴게요를 외쳤습니다. 그 절망의 합창조차 아름다운 울림이 되어 못 본 무대가 더 전설이라는 신화를 낳았습니다. 강문경은 이를 보고 음악은 국경을 떠나 심장과 심장을 잇는 다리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한일 양국 팬들은 한국 팬카페 뽕신 사랑과 일본 팬클럽 카무네가 온라인 동시 생방송을 열어 트로트 메들리를 합창하며 기적 같은 연대를 이어갔습니다. 이 팬덤 연대는 단순히 한류스타를 추종하는 것을 넘어 문화적 교류를 통해 양국의 오랜 역사적 감정의 골을 메우는 새로운 시민 외교의 형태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경제 지표를 흔들고 사회적 통합의 모델을 제시하다. 강문경의 파급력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넘어 경제 지표까지 흔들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육 개월 연속 일 위 광고업계 러브콜만 오십여 건, 일본 기업 니혼음악연구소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년도 아시아 팬덤 경제 기여도에서 개인 아티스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심지어 한일 관광청이 공동으로 발표한 교류 협력 보고서에는 강문경 효과 장이 따로 신설될 정도였습니다. 이 보고서는 그의 공연으로 발생한 여행 수요가 항공권 매진, 호텔 객실 점유율 상승, 소상공인 매출 증대를 끌어내며 지역 경제에 미친 영향을 구체적으로 정리했습니다. 그의 노래 한 곡이 수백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낳는 새로운 문화 경제 모델을 제시한 것입니다. 학계 또한 강문경 현상에 주목했습니다.
연세대 문화연구학과는 포스트 K 트로트와 팬덤의 국경 초월성 세미나를 열었고 서울대 사회학과는 그의 노래를 감정 공유 플랫폼에 비유하며 새로운 사회 통합 모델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가 자신들의 알고리즘 플레이리스트에 강문경을 저장하며 트로트가 이렇게 쿨한 음악일 줄 몰랐다고 외쳤고 Z세대는 그의 영상에 챌린지를 더 씌우며 틱톡에서 율동을 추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강력한 문화 코드가 되었습니다. 독도 합창 콘서트와 노래의 영원한 약속. 모든 성공과 명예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의 꿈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언젠가 독도에서 양국 팬들이 함께 부르는 합창 콘서트를 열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바다 위 바람을 타고 울려 퍼질 노래, 그리고 그 노래에 맞춰 파도 소리가 코러스를 얹는 상상입니다. 팬들은 이미 독도 콘서트 추진위원회를 개설했고 온라인 모금이 시작된 지 열두 시간 만에 첫 목표액을 달성했습니다. 후원자 명단에는 한국 할머니 이름, 일본 대학생 이름이 나란히 올랐고 국적 대신 노래 친구라는 호칭이 붙었습니다. 십이월 잠실 실내체육관 단독 콘서트에서 영 점 팔 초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했을 때도 그는 정가 외 거래 금지라며 팬들에게 직접 편지를 띄웠습니다. 돈보다 소중한 건 우리의 마음과 노래라는 그의 메시지는 수천 명이 자발적으로 암표 신고 릴레이에 나서는 양심 팬덤 문화를 창조했습니다. 무대 중앙에서 그는 화려한 엘이디 대신 한 줄 조명 아래 섰고 객석은 형색 펜라이트를 모두 내리고 우주 같은 어둠 속에서 그의 목소리만이 반짝였습니다. 이 순간 모든 국적의 족보를 잃고 존재는 하나의 이름으로 통일되었습니다. 강문경에게 노래는 생존이었고 이제 그의 노래는 수많은 누군가의 생존이 되었으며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는 진정한 위로와 화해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이 낡은 감성을 넘어 살아 숨쉬는 역사이며 가장 첨단의 사회적 통합 도구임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강문경의 독도 합창 콘서트 추진 상황과 한일 양국 팬덤의 구체적인 연대 활동에 대한 최신 정보를 더 찾아 심층적인 분석을 이어가겠습니다.